어머님, 지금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릴 4가지 위험과 5가지 비밀을 아시면 85세라는 벽을 건강하게 넘는 법이 보입니다. 병상에서 보내는 마지막 10년을 줄이고 스스로 걷고 스스로 먹고 스스로 웃을 수 있는 시간은 지금 이 20분에 달려 있습니다. 진료실 문이 살짝 열리고 작고 단단한 손이 보였습니다. 선생님, 제가 올해로 85이 됐습니다. 친구들이 자꾸 말하죠. 이제 조심해야 돼. 무리하지 마. 근데요, 정말 85세가 그렇게 무서운 나이입니까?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에도 오래된 풍경이 떠올랐습니다. 새벽의 복도, 희미한 형광등, 휠체어에 앉아 조용히 창밖을 보시던 어떤 할머니의 옆모습, 그리고 반대로 아침 햇빛 속을 작은 보폭으로 씩씩하게 걷던 94 어머님의 뒷모습. 같은 나이, 다른 생각. 그 차이를 만든 것은 놀라운 수술도 비싼 약도 아니었습니다. 매일의 아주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통계의 숫자는 차갑습니다. 기대 수명은 길어졌지만 건강하게 사는 시간은 아직 모자랍니다. 저는 30년 동안 노인의학을 하며 85세 근처에서 생의 방향이 분기하는 장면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분기점은 숙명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현장에서 확인한 4가지 위험과 5가지 비밀, 그리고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7일 실천표를 이야기처럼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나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확신을 갖게 되실 겁니다. 진료실에 앉아 계신 박 어르신은 늘 말이 적었습니다. 혈압약은 성실히 드셨지만 염분 조절은 그게 뭐 얼마나라는 표정으로 넘기곤 하셨죠. 추운 겨울밤 어르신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응급실에서 우리는 알았습니다. 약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약은 기초공사이고 식사와 움직임, 수면과 마음은 지붕과 벽이었습니다. 지붕이 없으면 비가 새듯 벽이 없으면 바람이 듭니다. 네 가지 위험의 첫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만성질환을 약에만 맡기고 생활을 방치하는 습관. 고혈압은 소금과 싸우는 병이고 당뇨는 단 것과 싸우는 병이며 심장은 걷기와 싸우는 병입니다. 약은 칼이고 생활은 방패입니다. 칼만 들고 방패를 내려놓으면 전투는 길지 않습니다. 두 번째 위험은 움직이지 않는 하루입니다. 나이 들면 운동은 위험해요 라는 말 진료실에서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넘어짐 낙상의 가장 큰 위험은 약한 근육입니다. 근육은 뼈를 붙잡고 관절을 보호하고 혈당을 저장고처럼 받아냅니다. 근육이 줄면 균형이 흔들려 작은 발목 턱에 걸려도 그대로 무너집니다. 저도 잊지 못할 분이 있습니다. 최어머님, 키가 작고 웃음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외출을 끊고 드라마만 보셨죠? 반년 만에 허벅지가 가늘어졌고 어느 날 새벽 화장실에서 미끄러졌습니다.
고관절이 부러졌고 수술은 성공했지만 침대 위의 날들이 길어졌습니다. 근육은 누워있는 하루마다 조금씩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사라짐은 마음까지 무너뜨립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몸도 마음도 굳습니다. 세 번째 위험은 고요 속의 고립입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자식들은 도시로 떠나고 친구의 전화는 점점 줄어듭니다. 이영희 어머님은 어느 날부터 하루에 단 한마디도 하지 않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말은 뇌를 깨우는 종소리입니다. 입술이 열리면 기억이 깨어나고 귀가 열리면 판단이 반짝입니다. 대화가 사라지면 뇌는 비축 모드로 들어가 불을 줄입니다. 불이 오래 꺼져 있으면 다시 켜기가 어렵습니다. 외로움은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생리의 문제입니다. 심장은 외로움을 알아채고 혈관은 외로움에 수축합니다. 혼자 사는 것과 고립은 다릅니다. 혼자 살아도 연결되면 됩니다. 혼자 밥을 먹어도 누군가와 약속을 하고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면 됩니다. 네 번째 위험은 영양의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평생 밥상을 차려주던 아내가 떠나고 평생 밥상에 앉기만 했던 남편은 어느 날 라면으로 점심을 때웁니다. 저녁은 편의점 김밥, 다음 날은 과자. 단백질은 근육을, 비타민 D는 뼈를, B12는 기억을 지킵니다. 그 어느 것도 식탁에 준비되지 않으면 몸은 눈에 보이지 않게 흩어집니다. 영양실조는 마른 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배가 나와도 단백질은 모자랄 수 있습니다. 근육이 빠지면 힘이 없고 쉽게 어지럽고 쉽게 넘어집니다. 끼니마다 하얀 접시 단백질 하나를 올려두는 것. 그것이 85세를 넘기는 첫 번째 식탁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건강하게 90세, 100세를 걸어가는 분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저는 공통점을 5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째, 햇볕과 걷기. 둘째, 적게 먹되 단백질은 반드시. 셋째, 하루 세 사람과 대화. 넷째, 예방의학은 미리라는 시간표로. 다섯째, 깊은 잠과 감사의 마음. 이 5가지는 서로 팔짱을 끼고 있습니다. 하나를 잡으면 다른 넷이 따라옵니다. 햇볕은 공짜 약입니다. 아침에 빛은 눈으로 들어가 뇌의 시계를 맞춥니다. 낮에 펼쳐질 각성의 길을 열고 밤에 닫힐 멜라토닌의 문을 준비시킵니다. 김봉순 어머님은 매일 아침 같은 벤치에서 같은 시간을 앉아 계십니다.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눈을 지그시 감았다 뜨시며 광대뼈 위로 빛을 받으십니다. 햇볕을 쐬고 걸으면 관절의 윤활액이 따뜻해지고 심장은 일정한 리듬으로 튀어오릅니다.
선생님, 처음엔 5분도 숨이 찼는데요. 이제는 30분을 거르고 나면 오히려 몸이 찌뿌둥해요. 어머님이 웃으시며 하신 말. 몸은 쓰면 좋아지고 쉬면 녹습니다. 식탁의 비밀은 단순합니다. 적게 먹되 단백질은 꼭. 박정호 아버님은 아침에 삶은 달걀 하나와 우유 한 잔, 점심엔 생선살 토막과 두부, 저녁엔 닭가슴살과 콩나물. 양은 많지 않지만 근육은 지키셨습니다. 체중이 줄어도 힘이 줄지 않으려면 단백질이 매 끼니 얼굴을 보여야 합니다. 씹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부드러운 선택을 드립니다. 연두부, 달걀찜, 생선살 조림, 요거트. 이 네 가지는 이가 불편한 분들의 단백질 네 기둥입니다. 그리고 한 숟갈의 견과, 한 조각의 치즈. 뼈는 하루하루 단백질 위에 칼슘을 얹습니다. 대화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신영자 어머님은 하루에 세 사람과 대화하기를 자신과 약속하셨습니다. 오전엔 시장 김 사장님과 오늘 무는 어때요? 한마디, 오후엔 경로당에서 어제 뉴스 봤어요? 두 마디, 저녁엔 며느리와 손주는 학교 생활 어때? 세 마디. 이것이 뇌의 체조입니다. 말은 기억을 꺼내고 귀는 새로운 정보를 넣습니다. 치매를 막는 큰 벽돌은 꾸준한 대화입니다. 그리고 그 벽돌 사이를 메꾸는 시멘트는 정서적 기쁨입니다. 누군가와 웃으면 뇌는 스스로를 닦습니다. 예방의학은 시간을 앞당기는 지혜입니다. 오창수 아버님은 이상하면 멈추고 걱정되면 확인합니다. 혈압계에서 숫자가 천천히 올라갈 때 아버님은 펜을 들고 일기를 씁니다. 오늘은 짜게 먹었나? 오늘은 걷기가 부족했나? 기록은 의사에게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약은 성실히, 독단은 금물. 좋아진 것 같아서 끊어봤다는 말이 응급실을 부릅니다. 약은 계단입니다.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손잡이를 잡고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잠과 감사. 한순덕 어머님은 밤에 불을 하나씩 끕니다. 거실 조명, 부엌 조명, 마음의 조명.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고마웠던 일을 세 가지 떠올립니다. 햇볕이 따뜻했다. 시장 무가 달았다. 손주가 전화했다. 감사는 마음의 염증을 낮춥니다. 몸의 긴장을 풀고 밤에 호르몬을 불러냅니다. 깊은 잠은 낮에 잃은 것을 밤에 채워줍니다. 낮에 걸어 흔들린 관절은 밤에 진정되고 낮에 사용한 기억은 밤에 정리됩니다. 잠은 회복의 공장입니다. 이제 이야기 속 인물들을 잠시 모아봅시다. 박 어르신은 소금을 반으로 줄였고 밥상에 김치 대신 삶은 채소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2주 만에 혈압 기록장이 점점 고르게 변했습니다. 최 어머님의 딸은 집안 미끄럼 방지를 붙이고 침대 옆에 손잡이를 달았으며 화장실 발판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하루 2번 엄마와 집안 걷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영희 어머님은 동네 도서관에서 책 읽어주는 할머니 자원봉사를 신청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아이들에게 동화를 읽어주면서 어머님의 표정에 오래된 빛이 돌아왔습니다. 박만수 어르신은 라면 옆에 달걀을 추가했고 김밥 대신 참치 샐러드를 배우셨습니다. 부엌의 작은 후라이팬이 어르신의 근육을 지켰습니다. 여기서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7일 실천표를 이야기처럼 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새로운 시작의 날. 아침 커튼을 활짝 열고 창틀에 손을 올리세요. 햇빛이 손등에 닿는 걸 3분 동안 느낍니다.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며 오늘 걸을 시간을 마음속으로 약속하세요. 점심 먹고 10분? 그 약속을 종이에 적어 냉장고에 붙입니다. 화요일 도전의 날. 어제보다 두 블록 더 걷습니다. 엘리베이터 버튼 앞에서 잠깐 고민해 보세요. 한 층만 계단. 계단을 오르며 난간을 꽉 잡고 오른발 왼발을 속삭입니다. 수요일 연결의 날. 경로당 프로그램을 찾아봅니다. 노래교실이든 라인댄스든 바둑 모임이든 상관없습니다. 첫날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모임 끝에 저 다음 주에 또 와도 돼요? 한마디만 건네세요. 목요일 건강의 날. 집 혈압기로 아침 저녁 두 번 측정합니다. 종이에 쓰고 어제 식단을 떠올려 봅니다. 오늘은 김치를 반만. 금요일 영양 충전의 날. 장바구니에 네 가지를 담습니다. 달걀 한 판, 연두부 두 모, 작은 생선 두 마리, 요거트 4개. 저녁 식탁에 하얀 접시 단백질 하나를 반드시 올립니다. 토요일 가족 소통의 날. 손주에게 영상통화를 걸어 할미가 오늘 몇 분 걸었게? 퀴즈를 냅니다. 웃음은 운동의 보너스입니다. 일요일 마음 정리의 날. 저녁불을 낮추고 감사 세 줄을 손으로 적습니다. 오늘도 넘어지지 않았다. 오늘도 밥을 해 먹었다. 오늘도 말을 건넸다. 이 세 줄이 월요일의 용기를 만듭니다. 계절은 몸을 바꿉니다. 봄엔 바람이 황사를 싣고 여름엔 더위가 물을 훔칩니다. 가을엔 기운이 차오르지만 겨울엔 땅이 미끄럽습니다. 봄에는 실내 걷기로 기관지를 아끼고 여름에는 작은 물통을 들고 오전에만 외출합니다. 가을은 근력의 계절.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10번을 하루 3번, 다리에 불이 붙는 느낌을 살짝만 허용하세요. 겨울은 낙상의 계절. 현관에 미끄럼 매트를 깔고 신발 바닥을 확인합니다. 찬물은 멀리하고 목도리는 가까이 합니다. 겨울의 햇볕은 창문 앞 의자에 앉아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가족에게도 작은 숙제가 있습니다. 자녀 여러분, 부모님의 하루를 한 장의 종이로 만들어 주세요. 아침 약 체크, 점심 식사 체크, 저녁 걷기 체크. 이 체크표는 잔소리 대신 응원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병원 동행을 하세요. 의사와의 대화는 두 쌍의 귀가 필요합니다. 냉장고 문을 살짝 열어 영양의 균형을 확인해 주세요. 유통기한 지난 식품은 빼고 단백질 친구들을 채워주세요. 손주 여러분, 영상통화로 새로운 것을 하나씩 가르쳐 드리세요. 그림 이모티콘 보내기, 사진 앨범 만들기, 음악 틀기. 뇌는 새로운 길을 좋아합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오해도 바로 잡아드릴게요. 나이 들면 운동은 위험해요. 무리한 운동은 위험하지만 걷기는 해독입니다. 많이 먹으면 살쪄요. 문제는 무엇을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근육은 뼈를, 뼈는 평형을 지킵니다. 잠은 줄어드는 게 자연이죠. 깊은 잠은 회복의 약입니다. 낮잠은 짧게, 밤잠은 규칙하게. 약 오래 먹으면 간 나빠져요. 의사와 함께 조절하면 약은 방패입니다. 병이 주는 피해가 약보다 훨씬 큽니다. 혼자 살아서 어쩔 수 없어요. 혼자 살아도 혼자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체국 창구 직원의 이름을 외우고 마트 계산원에게 인사를 건네고 이웃과 쓰레기 버리는 시간을 맞추세요. 연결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 무릎이 아파 걷기가 두렵습니까? 그렇다면 앉았다 일어나기부터 시작하세요. 의자 끝에 앉아 발을 바닥에 단단히 붙이고 팔은 가슴을 감싸 쥔 뒤 천천히 일어섰다가 앉습니다. 5번이 힘들면 3번으로 시작하세요. 일주일 뒤 5번, 한 달 뒤 10번이 됩니다. 발목이 뻣뻣하면 벽을 짚고 까치발을 들었다 내립니다. 10번, 2세트. 허벅지는 몸의 엔진입니다. 엔진을 지키면 나머지가 따라옵니다. 숨이 차면 멈추고 통증이 날카로우면 하루 쉽니다. 아프지 않은 범위의 불편함만 허용하세요. 이것이 안전한 전진입니다. 영양은 계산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끼니마다 하얀 것 하나, 즉 단백질 접시를 올리는 약속을 해보세요. 아침은 달걀이나 요거트, 점심은 생선이나 두부, 저녁은 닭가슴살이나 콩 요리. 치아가 불편하다면 달걀찜, 연두부, 생선조림, 두유가 좋습니다. 한 숟갈의 올리브유는 열량을, 한 줌의 견과는 미네랄을 보태줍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이 가장 좋지만 겨울엔 보충제를 상담 후 추가하세요. 물은 갈증 전에 한 모금씩. 노년의 갈증 감각은 둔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건강은 감사라는 작은 연습에서 시작합니다. 잠들기 전 오늘의 감사 3가지를 입 밖으로 말해보세요. 손주에게 전화를 받았다. 반찬이 제법 맛있었다. 넘어지지 않았다. 이 3가지를 노트에 적으면 더 좋습니다. 글씨는 마음의 온도를 내려줍니다. 낮에 불붙은 걱정이 밤에 잦아듭니다. 선생님, 제가 요즘 화가 덜 나요. 한 어머님의 말입니다. 감사는 분노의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분노가 혈압을 올리면 감사는 숨을 고르게 합니다.
정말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요? 가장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미국의 연구에서도 80에 운동을 시작해도 근육이 늘었습니다. 90에 금연해도 폐 기능이 나아졌습니다. 몸은 여전히 회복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 회복의 길만 열어주면 됩니다. 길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커튼을 여는 손, 물 한 잔을 드는 손, 전화번호를 누르는 손. 그 세 손이 길을 엽니다. 응급의 순간도 준비합시다. 가슴 통증이 새로운 양상으로 5분 이상 지속된다면 한밤이라도 119에 연락합니다. 일시적으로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다리가 힘이 빠지면 시간을 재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낙상 후 머리를 부딪혔다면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관찰이 필요합니다. 냉장고에 비상카드를 붙입시다. 이름, 생년월일, 복용약, 기저질환, 보호자 연락처, 주치의 연락처. 구급대원이 가장 먼저 보는 종이입니다. 이 한 장이 시간을 구합니다. 집안은 병원만큼 중요합니다. 현관과 욕실은 미끄럼 방지, 침대 옆은 손잡이, 야간에는 발치등. 카펫 모서리는 테이프로 단단히, 전선은 벽 쪽으로 정리합니다. 슬리퍼는 뒤축이 있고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것으로 바꾸세요. 겨울철 실내 온도는 지나치게 낮추지 말고 가습은 과하지 않게. 습도계를 벽에 걸어 숫자로 확인하면 감보다 정확합니다. 혹시 오늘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발목을 잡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바뀌는 순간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울산의 김명자 어머님은 처음엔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아들이 손을 잡고 창가까지 걸어서 햇볕을 쐬게 했고 점심엔 달걀 반쪽, 저녁엔 두부 반모를 먹었습니다. 일주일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2주가 지나자 얼굴빛이 달라졌고 3주 뒤엔 복도를 걸었습니다. 2달 뒤에는 아파트 단지를 돌았고 6달 뒤에는 제 손을 꼭 잡고 선생님, 내년 봄에는 벚꽃을 보러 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몸은 느려도 방향을 잃지 않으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만의 24시간을 이야기처럼 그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커튼을 열며 스스로에게 인사합니다. 잘 잤니? 창틀에 손을 올리고 3분 동안 햇빛을 손등에 모읍니다. 부엌으로 가 물 한 잔을 마시고 달걀을 천천히 삶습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한 곡이 끝날 때까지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기를 5번. 점심에는 생선살을 조심스레 발라 한 점씩. 식후에는 현관 앞 두 블록을 걸으며 은행잎을 세어봅니다. 만나는 이웃에게 오늘 바람이 시원하네요 한마디. 오후에는 전화번호부를 펴서 오래된 친구 이름에 작은 점을 찍고 전화를 겁니다. 나야, 잘 지내? 짧은 안부가 긴 하루를 바꿉니다. 저녁에는 두부를 반 못 썰어 간장 몇 방울. TV를 볼 때는 30분마다 일어나 창가까지 걸어가 유리창을 문지르며 별을 찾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감사 세 줄을 적습니다. 커튼, 물 한 잔, 은행잎. 그 세 줄이 당신의 내일을 더 단단하게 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85세는 끝이 아닙니다. 어쩌면 진짜 당신의 시간이 시작되는 문턱일지 모릅니다. 남은 시간을 세는 대신 남은 시간을 채워봅시다. 오늘 한 걸음이 내일 두 걸음이 되고 이번 주의 세 사람 대화가 다음 주에 다섯 사람 미소가 됩니다. 소금 한 꼬집 덜어낸 국이 넘어지지 않음으로 돌아오고 달걀 한 개가 다리가 떨리지 않음으로 돌아옵니다. 감사 세 줄은 화가 오래가지 않음으로 돌아옵니다. 삶은 반드시 되갚습니다. 우리가 정성껏 건넨 것을 다른 모양으로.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부모님과 함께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저녁 식탁에 단백질 접시 하나만 더 올려보세요. 식사 후 10분만 함께 걸어보세요. 현관문을 나서기 어렵다면 집 안 복도라도 괜찮습니다. 대화의 첫 문장은 제가 드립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나아요? 그 물음에 응이라고 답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작은 변화를 엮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린 이 이야기가 당신의 오늘을 바꾸고 내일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모레의 몸을 튼튼히 하길 바랍니다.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70대에 시작해 80대에 꽃을 피운 분들, 80대에 시작해 90대에 열매를 맺은 분들. 나이는 숫자이고 습관은 방향입니다. 숫자에 겁먹지 말고 방향을 틀어봅시다. 오른쪽으로 반 걸음, 햇볕 쪽으로 한 걸음, 사람 쪽으로 두 걸음. 혹시 끝까지 듣고도 막막하신가요? 그렇다면 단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내일 아침 커튼을 열고 3분 동안 손등으로 햇볕을 받겠다고. 그 3분이 당신의 시계를 다시 맞춥니다. 그리고 점심에 달걀 반쪽, 저녁에 두부 반모, 밤에는 감사 세 줄. 일주일만. 일주일 뒤 저는 당신이 미소 지으며 말하는 장면을 상상합니다. 선생님, 숨이 덜 차요? 잠이 더 와요? 그리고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그 미소 하나가 저에겐 세상에서 가장 강한 약입니다. 당신의 걸음이 느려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수저가 떨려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말이 더뎌도 괜찮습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소중한 건 건강하게 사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시작한 이 작은 약속이 당신의 건강한 시간에 길을 내줄 겁니다. 이제 영상을 끄고 커튼을 여세요. 물 한 잔을 따르세요. 전화번호부에서 오래된 이름 하나를 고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야. 그 부름은 당신을 세상과 다시 연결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결이 당신을 85세라는 숫자 너머로 데려갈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걸음에 제가 함께 걷겠습니다. 당신의 식탁에 제가 작은 접시 하나를 얹겠습니다. 당신의 밤에 제가 조용히 불을 낮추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침에 제가 햇볕을 열겠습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건강하게, 따뜻하게, 천천히.